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그 썸네일처럼 설마 그 현관에 저렇게 그 우산을 세워두거나 또 꽂아둔 집 없기를 바랍니다. 지금 보시고 있는 그 현관은 돈복을 그 막고 있는 그런 현관의 모습이 되니까요. 이처럼 또 안 좋은 것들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? 오늘 그래서 이것 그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재물운의 그 통로라는 그 출발에서 우리가 시작을 하면 쉽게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습니다. 모든 통로는 그 통로 역할이 제대로 되려면 그 통로가 넓게 또 확보가 되었을 때 좋겠죠. 불필요하게 그것이 그 벗어놓은 신발로 어지럽게 또 점유되듯이 말이죠. 그렇게 놓여 있다면 물론 안 좋을 것이고요. 모든 집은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그 중요함만 따지게 되면 이 집안 전체에서 그 현관이 차지하는 그 비중은 아주 좁은 면적이지만은 그 가치를 따지게 되면 그야말로 정말 금싸라기 땅이 바로 현관인 거죠. 이곳에서 그 재물이 들어오느냐 또 옆집으로 가느냐가 정해지는 것이니까요. 그 다음 여러분들께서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. 이 식물 화분이 이 현관 같은 경우는 안 좋습니다. 화분을 두게 되면 에너지를 그 통로에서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그 통로의 역할, 즉 돈복을 그 원활하게 그 유입시키는 그 본래의 힘은 또 약해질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여러분들께서 그 가방, 장갑 이렇게 물건을 넣고 또 손을 끼우고 이런 것들의 그 암시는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그 에너지의 흡수작용이 될 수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. 이렇게 되면 그 통로 역할의 그 약화를 초래하겠죠. 그 다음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거울, 이게 무지 안 좋겠죠. 현관에 둔 거울은 재물운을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있는 그 장벽 역할이 돼버립니다. 가능하다면 모든 그 신발은 신발장에 그 수납이 된 상태에서 현관 바닥에는 딱 하나만 있으면 되죠. 꽃무늬 그 슬리퍼 하나 놓아주면 아주 딱이지요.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그런 풍수 조치가 돼버리고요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정보로 여러분들 그 집안의 행운과 그 돈복이 늘 그 막힘없이 왕성하게 이어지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